나의 영원하신 기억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길다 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죽게로 가까이 죽게로 가오니 나의 갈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아니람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죽개로 가까이, 죽개로 가오니, 나의 갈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둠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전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길다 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Ah uh...